개씨 같은 게 뭔 상관이야? 내가 대신 갈게, 갈게!
드레이크, 신벌은 성스러운 의식이다.
응?
규칙에 따르는 것이 신의 모습이지. 이 신벌이 무엇을 위한 것인지 잊은 건 아니겠지?
우린 명부신이야. 더 이상의 존재가 왜 필요한지 모르겠네.
절대신 움마의 부활을 부정하는 겁니까, 고건?
최강의 신은 나 하나로 충분하다. 움마의 부활 같은 건 필요 없어.
당신은 이극신 중 한 분. 경솔한 언동은 삼가해 주시오.
음, 자.
잠깐만, 드레이크.
음?
그렇게 따분하면 잠시 놀다 오지 그래.
뭐?
명부신!
오, 내 이름은 명부신 드레이크. 인페르시아의 가장 거친 영웅이다.
여긴 뭐 하러 왔지?
지상에 가면 규칙이 어쩌네 저쩌네 하는 시끄러운 녀석이 있어서 말이야. 따분해 환장하겠다. 날 즐겁게 좀 해봐.
드레이크는 어디 갔지?
사이클롭스가 신벌 집행 중인데 대체 어디서 뭘 하고 있는 거야? 어건, 넌 뭔가 아는 거 없나?
글쎄, 내가 뭘 알겠어? 게다가 어디 갈 때마다 일일이 보고하라는 규칙은 없는 걸로 아는데.
드레이크와 고건은 우리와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것 때문에 귀찮은 일이 생기진 않을지 걱정스럽습니다만.
이봐, 뱀파이어. 마로데오나 세계를 찾을 수 있나?
아, 네. 어디든 갈 수 있고.
누구든 찾을 수 있는 반큐리어니까요.
그럼 어서 가라. 가서 빨리 드레이크를 찾아와.
상처 하나 없잖아.
너무 약해. 너 정말 천상성자 맞냐? 예! 제발 실망 좀 시키지 마라. 일부러 여기까지 왔는데.
아, 여기에 계셨군.
자, 어서 일어나. 싸움은 지금부터야. 이제 시작이야. 아직 멀었어. 치야! 이 몸을 더 즐겁게 해보란 말이다. <laughs>
뭐야 저게? 에그머니, 저 천상성자가 얻어 터지고 있네. 세다. 어, 정말 난폭하잖아.
어더라!